진리는 복잡함과 혼란이 아니라 간단함 속에서 찾을 수 있다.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는 진리를 찾기 어렵고 간단하면서도 명확한 것에서 진리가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나는 다른 이들보다 멀리 본 것은 거인들의 어깨 위에 올라선 덕분이다. 나보다 더 뛰어난 선배들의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나는 더 나아갈 수 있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벽을 너무 많이 세우고 다리를 너무 적게 지어낸다. 서로 다른 집단 사이에 벽을 세우기보다는 서로를 이어주는 다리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만약 내가 대중에게 무엇인가를 도움이 되었다면 그것은 내 인내심과 고민 끝에 일어난 일이다. 어떤 일이든 충분한 고민과 인내로 결과를 이끌어내야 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끝이 있는 것은 시작과 같이 끝이 있어야 한다. 모든 것은 한계가 있으며 무엇이든 끝은 언젠가 도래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모든 행동에는 항상 반작용이 있다. 모든 행동에는 반응이 있고 그 반응은 행동과 동일한 힘과 방향을 갖는다는 뉴턴의 운동 법칙을 나타냅니다. 사람은 거짓으로 이루어진 것을 상상할 수 있지만 진실한 것만 이해할 수 있다. 상상과 이해는 서로 다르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전략적으로 대처하는 것은 적을 만들지 않으면서도 뜻을 전달하는 예술이다. 전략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며 적을 만들지 않고 자신의 의견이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나에게 지구상의 명예나 영광보다 더 높은 것은 과학의 발전과 관련된 것이 없다. 뉴턴은 과학의 발전이 더 큰 명예와 영광이라고 생각했으며 과학의 발전은 사람들의 삶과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만약 나의 노력이 대중에게 어떠한 혜택을 주었다면 그것은 나의 인내심과 사색 덕분이다. 뉴턴은 인내심과 사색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그것이 공공의 이익과 같은 혜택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나는 천체의 운동을 계산할 수 있지만 사람들의 미친 행동을 계산할 수 없다. 뉴턴은 인간의 행동과 관련된 예측이 어렵다는 것을 나타내며 사회 현상과 인간의 복잡성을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진실은 복잡성과 혼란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함 속에서 발견할 수 있다. 복잡성보다는 단순성과 명료함이 중요하며 진실은 간단하고 명확한 것에서 발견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무언가가 올라가면 반드시 내려와야 한다. 이 명언은 중력 법칙에 대한 뉴턴의 발견을 나타냅니다. 이는 모든 물체는 중심에 서 있는 물체에게 끌려 떨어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